이보세요.
뭐요?
어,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당신 병원 비 내세요.
뭐요?
당신 병원 비를 너무 많이 안 내 가지고 지금 내 병원이 조대 직장입니다.
하지만 아니 딱 전혀 없으니 어찌하면 좋겠소.
어, 영 그이 어떻게 된 거요?
김단 이 반동놈의 새끼.
아, 영, 네, 아, 네, 세요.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 여기 전혀 없다고.
어, 하, 아, 하면 아, 세요.
의사 이 반동놈의 새끼.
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.
아, 알겠소. 이거 큰일 났구만. 아휴, 영락없이 여기서 죽게 생겼구만. 아이고.
이보세요, 이보세요. 야, 영, 조, 네, 마, 비, 아,
또 왜들 그러시오 도대체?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야, 영, 네, 아, 세, 가를 해보니까 그냥 선생을 시키면 돼요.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
다 해서 손해 아니면 이익이지. 안 그런가?
아니 이게 죽는다고.
<laughs> 글쎄. <laughs>
모두가 김두한이고 안삐들이야.
그러니까
줄 알아? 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
이보세요. 당신 구도 좋아요 하세요.
아, 알겠소.
아.